올여름 정말 무더운 폭염인데도 인문학 독서 강좌를 위해서 참석하신 전군의 지휘관과 간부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의 책 나누기 운동본부 김성재 대표입니다. 우리가 군 장병들이 책을 읽는 기회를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이 운동을 펼치는 것은 일반적으로 군대라고 하는 것은 사회와 격리돼서 사회적 삶이 정지되거나 후퇴된다고 하는 부정적 인식이 있어서 젊은이들이 군대 가기를 기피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있어서입니다. 그러나 사실 군대라고 하는 특수사회 속에서도 책을 읽음으로써 자신의 미래를 다시 발견하고 자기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한다는 것은 매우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운동을 펼치게 됐습니다. 책을 읽고 쓴다고 하는 것은 자기를 읽고 사회를 읽고 세계를 읽는 것이고 또 자기를 쓰고 사회를 쓰고 세계를 쓰는 것과 같습니다. 특별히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 사 차 산업혁명은 지금까지 인류가 살아왔던 삶과는 전혀 다른 시대적 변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누구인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를 다시 물어야 됩니다. 특히 군대 사회 속에서 장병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앞으로의 미래 사회를 어떻게 열어갈 것인가를 생각해 본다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문학 독서 강좌를 개설을 했고 여러분이 이렇게 참석하셔서 이번 기회에 이런 배움을 통해서 장병들과 여러분 스스로의 발전을 위해서 소중한 기회가 된다면 우리 운동본부가 이런 일을 하는 거에 매우 큰 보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드리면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저기 반가운 얼굴이 보이네요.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독서를 통한 병영문화 개선 캠페인을 벌여온 사랑의 책 나누기 운동본부 민승현 본부장입니다. 사랑의 책 나누기 운동본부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문화체육관광부, 국방부와 함께 군대에서 책을 통해 얼마나 서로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을까에 중점을 두고 병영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병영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의 메인 프로그램인 독서 코칭은 병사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데요. 올해는 전군 이백육십 개 부대에서 한창 진행 중입니다.
병사 대상 코칭 외에도 동아리 독서 코칭, 소통과 나눔의 북토크, 신병 독서 지원 프로그램이 병영 독서 활성화 지원 사업의 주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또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오늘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게 된 군간부 인문독서 강좌입니다. 병영 독서와 인문학의 저변을 확산시키기 위해서는 지휘관 및 간부들의 관심과 역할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시작한 프로그램이 군간부 인문독서 강좌입니다. 인간 본성에 대한 통찰과 상호 간의 이해 및 존중은 열린 병영, 소통하는 군대, 더 나아가 최강의 군대를 만드는 밑바탕이기 때문이죠. 사랑의 책 나누기 운동본부가 준비한 인문독서 강좌는 비록 오 회차에 지내지 않지만 이 기회에 독서를 통한 인문학의 바다에 풍덩 빠져보시면 어떨까요? 남을 이끄는 리더는 책을 읽는 리더이기도 합니다. 리더가 리더다. 이 자리에 계신 리더 여러분의 건승을 빌며 이어질 강좌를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사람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문학은 당신의 품격과 생각의 그릇을 키우는 진정한 자기개발의 열쇠입니다. 인문학을 가까이 두고 우리 스스로 더 깊고 강한 인간으로 거듭날 때 더 행복한 세상을 꿈꿀 수 있습니다.
인문학이 뭘까요? 어려운 게 아니라 아주 쉬운 겁니다. 뭐 우리가 사는 인간, 세상을 한번 다시 한번 바라보고, 아 이게 또 어떻게 돌아가고 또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가, 이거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유명한 말로 리더가 리더가 된다. 그러니까 인문학을 읽는 사람들이 곧 리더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뭐 유명한 장군들인 아우렐리우스라든지 줄리어스 시저 같은 사람들이 그 혹독한 전쟁 속에서도 항상 책을 들고 다니고 나아가서 쓰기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문학은 어려운 게 아니라 이 모든 분들이 리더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세상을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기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인문학을 사람답게 사는 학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답게 산다는 것은 뭘까요? 우리 삶의 토대가 된다는 얘기죠. 기초공사가 튼튼한 집이 오래 견디듯이 삶의 기초공사, 그것이 바로 인문학 아닐까 생각합니다. 새삼스럽게 인문학이 대두되는 것은 바로 우리 삶이 그 기초가 허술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인문학, 무엇이 문제일까가 아니라 무엇부터 시작할까가 문제 아니겠습니까?
손가락으로 검색하는 것은 정말 속도감 있게 할 수 있지만 책을 보는 것은 느리잖아요. 근데 왜 책을 읽을까요? 근데 그것과 이것은 다른 거라고 생각해요. 책은 종이책이 주는 기쁨은 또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안에 취향이 있고 또 다른 어떤 오랜 사람들이 종이를 굉장히 사랑해온 그 역사만큼 어떤 사랑스러움이 깃들어 있어요. 엠피쓰리로 얼마든지, 음원으로 얼마든지 어, 음악을 들을 수 있는데 다시 이렇게 레코드나 이런 것으로 음악을 듣는 사람도 있잖아요. 일종의 책은 굉장히 고급스럽고 품위 있는 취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군대 가서 무슨 책을 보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역설적이게도 지금 군대에서 책 보는 것이 인생에서 독서의 마지막 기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장병들이 전역하면은 스마트폰 하느라고 책 안 볼 게 틀림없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군대에서 할 수 있는 이 독서가 마지막 독서 기회이자 습관을 들일 수 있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힘들 때, 바쁠 때, 이럴 때 시간을 쪼개서 한 독서가 오히려 머릿속에 오래 기억이 남기 때문에 병영 독서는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들은 젊은 병사들의 삶과 그리고 생명을 책임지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병사들에게 군의 존재 이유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가장 안전하게 전역할 수 있는가를 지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병사들의 아버지고 어머니고 그리고 형이고 누나입니다. 따라서 전역 이후에 병사들의 삶도 책임지는 그런 자세로 한다면 병영 독서는 또 다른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의 난중일기를 보면은요, 통영 한산섬의 제승당, 예전에는 운주당이라 한 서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충무공은 이 서재에서 군사전략을 논하고 조선 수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부하들의 고충을 상담하는 이러한 장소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순신은 임진왜란 이 전쟁 와중에도 책을 가까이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군의 간부 여러분께서도 평상시에 장병을 돌보고 우리 군 생활에 충실하면서 또 때로는 삶이 각박할지라도 여러분의 내면을 채우고 살찌우는 이러한 좋은 방법으로서 인문 독서 강좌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스스로 배우고 즐기면서 특히 인성을 기르고 통찰력을 키워나가기를 당부드립니다.